아니 그 옛날엔 더 했죠.
충전지를 꼽아 충전을 좀 해야지.
그 옛날에는 뭐 100년 전, 200년 전에는 참고 살면 둘 중에 하나 아무나 빨리 죽으니까 그냥.
들고 있어, 여기.
근데 요즘은요, 한 3, 4, 40살 된 사람이 남편이 때려요, 바람 펴요, 빚만 만들어놔요 이러면요, 참고 살라고 얘기하기가 참 두려워요. 왜냐하면 참고 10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그거는 또 다른 형벌이거든요.
약 700m 앞 둔덕 삼거리에서 광양 방면 좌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남자라는 이 동물을, 짐승을, 종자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남편을 이해하라는 게 아니에요. 남자가 생겨먹은 게 어떻고, 또 여기 있는 우리 형제님들은 여자가 생겨먹은 게 그러면 훨씬 좀 덜 싸울 거예요. 덜 크크크 치치치 카카카 된다니까.
약 300m 앞 광양 방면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내내 받아쓰기 빵점이었어요.
녹색 유도선에 따라 주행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기억나요? 1년 내내 빵점이었어요. 글자가 뭔 줄 알고 학교를 들어가요.
서행하세요.
맨 뛰어놀다가 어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여기다 수건 딱 달아주니까 이게 학교 가는 건가 보다 하고 학교 갔죠. 2학년 때 저는 한글 띄었어요. 근데 내가 5살에 한글을 띈다. 흥분됩니까? 안 됩니까? 드디어 우리 집에 천재 태어났다. 저한테 데리고 옵니다. 신부님, 우리 애가 천재인가 봐요. 왜요? 텔레비에 나오는 글자 모르는 글자가 없어요. 5살밖에 안 됐는데 축복기도 좀 해주세요. 안수기도 해달라는 거죠. 그럼 내가 걔 머리에 손을 얹고 뭐라고 그러냐? 이제 네 인생은 쫑났다. 아니 어떤 신부 솔직히 얘기하더라고. 신부님 오는 거 안 좋다는 거예요. 왜 안 좋으냐니까 한 번 왔다 가면 3개월 동안 내 얘기만 하면 미친대요. 내 얘기만 하면은 자기는
여기야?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싫대. 그런 게. 그리고
다른
아닌데 더
그게
도로로 진입하지
가서 내.
무슨 마약 효과지 나중에 똑같다는 거야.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런 자기는 안 부른다는 거야.
여기잖아.
잠시 후 시속 30km
그래서 이제 공항에 나가 보면은 대개 신부들이 얼굴이 굳어서 나와.
약 200m 앞 우회전하세요.
자기는 원하지 않는데 교우들이 원하니까. 교우들은 반짝반짝거리는데 신부 딱 굳어. 근데 3분만 지나면요, 신부님 얼굴이 다 풀려요. 3분만 지나면. 그 나중에 와갖고 교우들이 그래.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신부님 그 차 타고 오면서 신부님 막 욕하고 왔는데 어떻게 3분 만에 저 신부 얼굴이 풀렸느냐고 신기하다고. 비법이 있어요. 나는 딱 공항에 나올 때 교우들 안 봐요. 딱 그 신부님만 딱 봐요. 딱 보는 순간 그 신부님하고 딱 눈을 마주치고 3분 동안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3분 동안 3분 지나고 나면은 다 풀려요. 웃음은 기적의 시작이에요.
뭐야?
웃음은 기적의 시작이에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정란 되고 싶으면은 무조건 웃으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뭐야?
무조건. 제가 어떤 분이
이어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뭐야?
와서 신부님, 우리 아버지가 청각장애자예요.
왜 이래?
근데 신부님 방송을 보고 웃어요.
약 400m 앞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안 들리는데 어떻게 날 보고 웃느냐. 자기도 너무너무 신기하대. 아버지 저게 재밌어요. 그럼 막 재밌다고 그러는데 아버지가. 그래서 나도 내가 평화방송 틀어놓고 소리를 죽였어. 그 내 방송을 봤어요.
약 300m 앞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청각장애자 마음을 느껴보려고. 그랬더니 보니까 1시간 내내 나도 웃고 교우들은 이러면서 웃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는 그것만 봐도 좋은 거야. 그 웃음은 기적의 시작이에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 거예요. 2013년에 아침마당 8월 8일 날 출연을 하고 생태마을에 왔는데 직원들이 막 책상을 치고 날 보고 난리가 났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전화가 완전히 폭주가 되고 뭐 실시간 검색어가 1인데 어떤 할머니 하나가 전화를 해갖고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출연한 신부님 이금희 아나운서하고 너무 잘 어울리니까 결혼시키라고. <laughs>
아니, 아파트를 왜 돌려?
사람, 사랑하는 사람 밥 세끼 차려주는 것도 힘든데
얘도 미친 애네.
네가 잘못 들었어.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 밥 세끼 차려주는 거 좋아요, 나빠요?
아, 거기서 60m를 더 갔어야 되는데 안 갔다 이거구나.
나빠요? <laughs> 좋아요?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이게 뭐 자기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밥 세끼 차려내면 뭐라 그러면서 차려줘.
맞네. 맞네.
부엌에서 삼식이.
조금 더 갔어야 되네.
이 뒷말은 내가 안 하겠어요. 방송에 나가갖고 밥 세끼 차려달란다고. 두 끼 차려달라면 뭐라 그래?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두 식이 그냥, 예, 두 식이 그냥 밥 세끼 차려달라고.
이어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틱톡에만 있는 재밌는 필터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틱톡.
11시 방향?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달라고. 그런데 옥시토신이 계속 나오는 부부들이 있어요. 결혼하고부터 같이 여행도 다니고 포장마차도 가고 산책도 다니고 서로 그냥 위해주고 이런 부부들은 60이 되면은요, 남편이 이런 생각이 든대요. 하, 나한테 시집 와줘갖고 애 낳아주고
11시가 저기예요?
잠시 후 오른쪽 1시
살림 살아주고 너무 고맙다.
왔던 데로 다시 가는 거야.
방향입니다.
만지기만 해도 너무너무
예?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행복하대. 그런 사람들은 계속
왔던 대로 다시 가는
잠시 후
옥시토신이 나온대.
거라고.
우회전하세요.
여자도 마찬가지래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여자도 아, 내가 이 험난한 세상에 저 남자 만나서 저 남자가 바람막이 다 대주고 내가 좀 행복하게 살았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보면 너무너무 고마운 거야. 이 두 부부는 60이 넘어도요, 서로 만지기만 해도 행복하다는 거예요. 옥시토신이 나오는 부부들은요, 여보, 남편이 그런데요. 여보, 나 내일 산에 갈 거거든. 아침 점심은 내가 알아서 먹을 테니까 당신 애들도 없는데 걱정하지 말고 당신 푹 쉬었다가 나 저녁만 해줘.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이러면요, 이때부터 남편을 부르는 용어가 달라져요. 님자를 붙여줘요. 우리 집 일식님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끼밖에 안 드신다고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 여기 아파트 단지구나.
그런데 남편이 밥을 한 끼도 안 먹는다, 집에서. 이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결혼 63주년이 됐어요. 60년 때 어머니가 이러셨어요. 나 60년 동안 밥 해먹는 건 지겹다고. 근데 아버지, 내가 직접 들었어요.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60년 동안 밥하는 거 애썼지. 이제부터 내가 해서 먹을게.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해서 드세요. 그 집에서 한 끼도 부인한테 상 차리라고 안 하면은 이때부터는 대통령 아들 대접해 주는 거예요. 영식님을 대통령 아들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우리 집 영식님은 한 끼밖에 한 끼도 안 드신다고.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밥 세끼 차려달라는 것도 모자라서 간식을 내놓으라 그러네. 그럼 뭐라 그래? 간나이. 간식 차려내란다고 그래. 그런데 간식을 종종 차려내라고 그러네. 그럼 뭐라 그래? 종간나이.
여수를 몇십 년, 30년 만에 오나 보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있는 신랑감
밥 한 끼만 해줘. 한 끼만 해줘, 나. 반.
일식님 하려고?
1위는 송해 선생님이라고 그래요.
음.
송해 선생님.
안 그래도 일식님이에요, 현재.
송해 선생님은 전국
그래?
어떤 때는 영식이요.
노래자랑하러 다니느냐고 생전
그래?
어떤 때는 영식님이요.
집에서 밥을 안 먹는데.
음.
여러분들 웃는 게 얼마나 좋으느냐면요, 이 웃는 여자들을 보면은요 이뻐요.
맞지?
웃는 여자들을 보면 예뻐. 왜 이쁜 줄 아세요? 막 웃으면 장운동이 막 돼. 장운동이 되면 막 소화도 잘 되고 피부가 예뻐. 그럼 피부가 예쁘면 사람들이 아우 예쁘다 그러면 또 웃어, 막 웃어. 그럼 또 장운동이 또 돼. 아, 장운동이 되면 또 아우 40이 되는데 얼굴이 예쁘다 그러면 또 막 웃어.
여기가 외곽이지, 아직. 외곽.
그럼 또 장운동이 돼.
어?
계속 그 사람이 이쁜 거예요. 계속.
아직 진입도 안 했어.
그러니까 이쁜 여자는 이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니까 여수 외곽, 아, 여수 안 들어섰다 이거지?
웃어서. 웃어서. 그런데 안 웃는 여자는요, 딱 안 웃어. 그럼 사람들이 말도 안 걸어. 맨날 인상 써. 그러니까 장운동이 안 돼. 소화가 안 되는 거야.
힘들어야 돼.
소화가 안 되니까 또 인상을 써.
한참 들어가야 되네.
그러니까 주위에서 인상 쓰니까 피해. 그러니까 피하니까 저거 날 또 피해야지. 그리고 또 인상을 써. 그래서 장운동이 또 안 돼. 장운동이 안 되니까 또 인상을 쓰고, 그러니까 계속 인상을 쓰는 거야. 그럼 50살쯤 되면 안 웃은 사람은요, 얼굴에 굵은 주름만 있는 거야. 굵은 주름만. 그래갖고 그냥 얼굴을 보면은요, 이마에 막 칼자국 쫙 나 있고 막 이런 데 칼자국 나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안 웃는 사람은요, 결국은 웃는 사람이 나타나면 주위에 1m 사람들이 확 모여요. 근데 안 웃는 사람이 딱 나타나면 갑자기 5m 뒤로 사람 다 물러나요. 그 사람 주위로. 그러니까 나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럼 웃으면 돼. 여러분들, 사람은 520개의 근육이 있는데 마라톤을 할 땐 15개가 움직이는데 웃을 땐 230개가 움직인대.
카메라 있어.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웃을 때요, 웃는 여자들, 웃는 남자들은 목 디스크도 안 걸려요. 왜 안 걸리는지 아세요? 웃으면서 계속 계속 이러는데 목 디스크가 걸리겠어요? 어떤 사람들이 목 디스크 그냥 이러고 인상 쓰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목 디스크 걸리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은퇴했는데 주머니에 돈이 한 푼도 없잖아요? 그럼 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사제관에 가만히 앉아 있을 거야. 돈 없는데 어떻게 해?
가만히
그냥 사제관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지.
앉아 있어도 돈 들어.
그런데 문제는 20년 후에 돈을 쓰려고 지금 신나는 일이 너무 많은데, 재미난 일이 너무 많은데, 의미 있는 일이 너무 많은데, 그거 20년 후에 쓰려고, 그거를 나중에 쓰려고 내가 이걸 가지고 있다면은 나는 그렇게
약 5km 앞
이거
살고 싶어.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마이크가 왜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먹고 마시고 쓰고 놀고 나눠줄 거 다 나눠주고 막 쓰다가 70살 돼갖고 은퇴했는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
근데 오빠는 그렇게 잘 웃는데 왜 목이 아파?
가만히 있으면 돼.
응?
근데 딱 비행기 타고 버스를 딱
목하고 왜 운동하고 관계 있어?
지금 얘기했잖아.
타면 가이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웃는 사람은 목 디스크도 없다고.
여러분들
음.
근데 오빠 목 디스크도 있잖아.
이제 내리면 여기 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 일을 많이 했잖아.
딱 버스에서 내리면 벨보이들이 짐을, 여행용 가방을 호텔 방까지 했을 때 팁을 1달러를 주시는 게 예의라고.
나는 금체질이라서 이렇게다가 이렇게다가 깨졌어.
또 호텔에서 나올 때 그 침실 정리하고 침대 정리하는 사람들 1달러 그거 주는 게 예의라고. 그럼 이때부터 머리가 복잡하기 시작을 해요.
여수 MBC 이전 결사반대?
이때부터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딱 버스에서 내렸는데 가이드 말대로 막 애들이 막 와갖고 막 가방을 막 들어.
아, 저 여자도 또 여성운동하는 백인수 여수시 의회 의장이 반대, 결사반대를 왜 해?
그러면은 이 60대 할머니가 한마디 해요. 그거 놔두라고, 내가 들고 간다고. 내가.
참.
그런 게 그렇게 주는 게 아까우면은 그런 분들은 그냥 가지 말고 집에 가만히 있어. 돌아다니긴 어딜 돌아다녀.
MBC야 떠나가든 말든 내버려 두지.
쓸 때는 멋있게 쓰고 안 쓸 땐 안 쓰면 돼.
바닷속으로 이사가라 그래.
옛날에는요, <clears throat> 부모한테 자식이 전부였어요. 왜 옛날에는 부모한테 자식이 전부였느냐면 20살에 결혼해갖고 내가 40살이 되면은 자식이 20살이 돼요. 그러면은 대개 50살까지밖에 못 살았어요. 그럼 자식이 몇 년 효도하면 되냐면 10년만 효도하면 돼요. 그럼 알아서 죽어줘 주니까. 그러니까 옛날엔 자식이 부모한테 애절해서 안 애절했어요? 애절했어요. 그리고 20살 먹은 아들이 왜 50살 먹은 부모한테 죽지 말라고 왜 그렇게 손가락 깨물어서 입에 단지해주고 허벅지 살 잘라갖고 울며 불며 죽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20살 된 이 아들은 동생이 17살, 14살, 11살, 8살, 5살, 2살 동생이 줄줄이 있는 거야. 근데 엄마 아빠가 지금 죽으면 이거 누가 키워야 돼? 자기가 키워야 되니까 죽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들이 미국 콜롬비아 대학 4년 장학생이에요. 미국에서 태어난 거죠. 나도 한번 만나봤는데 애가 굉장히 괜찮아요.
후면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근데 애가 이제 아버지 생일날 카드를 보낸 거예요. 한글을 배워서 삐뚤삐뚤한 글씨를 써갖고 편지를 보냈는데 딱 세 줄 보냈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맨 끝에 뭐라고 썼느냐면은 네 아들 윤진이가 이렇게 해서 보냈더라고요.
<laughs>
말이 안 통하는 거지. 말이 안 통하는 거지. 제가 젊었을 때 몸에
약 200m 앞 시속 50km
네 아들 윤진이가.
테스토스테론이 흘러 넘쳤어요.
고정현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진짜 남자다웠어요. 그래갖고 내가 눈물이라고는 한 방울도 안 흘렸어요. 얼마나 눈물을 안 흘리냐면 고등학교 2학년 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가 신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성당에 안 다니셨어요. 그리고 이해가 안 됐잖아요. 반대한다고 어머니가 막 약 먹고 자살하고 막 정말로 아버지가 그 막 죽어가는 어머니를 막 끌어안고 저를 보고 뭐라고 그랬느냐 울면서 제발 신학교 안 간다는 소리 좀
윤씨네? 네 아들 윤진이가 그런다.
네 아들,
해라. 내가 그러는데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린 놈이 내가.
<laughs> 그러니까 윤씨잖아.
네 아들 윤진이가 앞에 성은 뺀 거지.
물론 우리 어머니 아직도 안 돌아가셨어요. 아직도 안 돌아가시긴 했는데
아니, 윤진이라니까.
애 이름이 윤진인 거지.
그런데 내가 나이가 46인데 이상한 일이
그러니까 윤진이.
왜 이윤진도 되고 김윤진도 되고.
벌어졌어요. 내 몸에서 이제 테스토스테론은 안 나오고 남성 호르몬은 안 나오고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모양인 것 같아요.
아, 윤진이라니까 왜 자꾸 이윤진, 김윤진을 왜 찾아? 걔들은 성씨가 틀려.
아, 지난 2월 달에 우리 김연아 선수가 동계올림픽 금메달 땄잖아요.
보기 써는 놈이.
아, 따갖고 그냥 동해, 더욱이 또 우리 세례 받았잖아. 근데 내 딸이 그냥 금메달 따갖고 그냥 동해물가 올라가는데 그냥 그 묵주 반지가 딱 보이는 눈물 한 방울 딱 떨어지는데, 아니 김연아 선수 눈물 한 방울 떨어지는데 왜 내 눈에서 눈물 10방울이 떨어져? 자동이야, 자동. 아, 요즘은 그냥 텔레비전에서 슬픈 것만 봐도 어떻게 돼요? 눈물이 뚝뚝 떨어져요. 내가 이제 늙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이제 내 몸에서 이제 여성 호르몬이 나와갖고 자꾸 감성적으로 되는 거예요. 감성적으로. 반대로 여자들은 몸에서 이제 에스트로겐은 안 나오고 테스토스테론이 나와. 남성 호르몬이 나와요. 그래갖고 50 넘은 여자들을 보면요, 여자 같은 여자는 하나도 없어요. 깡패 같은 여자들만 그냥 천재 있어요. 깡패 같은 여자. 그냥 몸에서 근데 에스트로겐이 빠져나가면은요, 여성 호르몬이 빠져나가면은요, 기억력도 같이 빠져나간대요. 기억력도. 그래갖고 그냥 장을 보러 나가야 되는데 그냥 지갑을 어디다 놔뒀는지 알 길이 없는 거야. 온 집안을 다 뒤져도 지갑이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열받는다고 냉장고 딱 열어보니까 김치통 위에다 지갑 딱 올려놓은 거야. 아이고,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왜 이럴까?
치매가 오는 거지.
심지어는 어떤 분은 막 1층에서 2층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중간에 무슨 일을 하러 올라가는지 까먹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 많죠? 더 심각한 분은 어떤 분이냐면 1층하고 2층 중간에 서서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과연 내가 지금 2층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이었을까? 1층에서 올라오고 있는 중이었을까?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심지어는 저는 어떤 분까지 봤느냐면은 핸드폰을 하면서, 아, 지금 내가 핸드폰을 찾는데 내 핸드폰 어디 있지? 이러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많아.
늙어가는 거죠. 이제 82살 먹은 스텔라 할머니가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졌는데 자기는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많아. 전화 통하면서 내 핸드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
왜? 아유, 신부님만 늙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힘도 없고 그래서 난 못한다고. 할머니 배만 타면 배가 떠내려가는 거지 할머니 노짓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가자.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할머니 손을 잡고 저 래프팅장에 내려갔어요. 근데 이제 할머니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한 100분 정도 계셨는데 이게 머리 하얀 할아버지, 머리 하얀 할머니들을 노란 하이바 씌워놓고 노란 조끼 입혀놓으니까 늙었는지 젊었는지 구분도 안 돼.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래갖고 딱 배를 타고 내려가 보니 얼마나 좋아요. 배가 두둥실 떠내려가는 것처럼 마음도 어때요?
두둥실 떠나는
나이 먹었다고 여러분들 감정이요, 늙었다고 감정이 없는 게 아니에요. 늙으면 늙을수록 더 감정이 더 정말로 애틋합니다. 그 할머니들 보니까 막 소양강 처녀 부르고 뭐 두만강 부르고 할아버지 배에 물 끼얹고 난리도 아니야.
이게 2시간이 지났어요.
약 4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래프팅이 끝나고 할머니가 패들이라고 그래요. 패들. 패들을 이렇게 쥐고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졌으니까 이렇게 올라왔어요. 할머니 어땠어요? 그랬더니 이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죽어도 좋아. 그래. 죽어도 좋아. 이 고객은 기절을 한 거예요. 이 할머니가 애들을 여덟을 낳는데 본당에 돌아가갖고 그랬대요. 니네들 다 모여봐라.
이순신 장군 무대야, 무대.
다 불렀대요. 죽전, 분당 여기 사는 교우들 다, 저 아들, 딸들을 다 불렀대요. 니네들 내가 80평생 살 동안 나하고 2박 3일 놀러갖고 모닥불 피고 나하고 내 손 잡고 춤춰준 적 있냐? 없지. 니네들 내가 늙었다고 나 래프팅 시켜준 적 있냐? 없지. 근데 우리 신부님이
약 700m 앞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지금은 40대지만 그때는 30대였거든. 30대 중반. 우리 신부님이 그걸 다 해줬다. 나는 우리 신부님 너무너무 행복하다. 신부님 때문에. 근데 이 신부님이 성당을 줘야 되는데 돈이 없다. 돈이 없으니까 니네들 나한테 못 해준 거 돈 갖고 와라. 그래서 할머니가 신문지에 돈을 이마만큼 싸갖고 왔어요. 이거 뭐냐 그러니까 신부님 이거 내가 신축금으로 자식들한테 걷어온 거래. 그러니까 이 고객이 기절하니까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앵벌이를 알아서 해갖고 와요.
약 300m 앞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제가 한번 어느 성당에 환경 강의를 간 적이 있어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환경 강의를 갔는데 고해성사를 미사 전에 이제 주로 들어갔는데, 고해성사 앞에 그 고해소 앞에 양심성찰 그 항목을 쭉 적어놨는데 거의 100가지를 적어놨더라고. 주일미사 빠진 거, 교무금 떼어먹은 거, 술집에 간 거, 막 100가지 써놨어요. 보니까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야, 저거 보고 있는 사람들 정말 우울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니나 달라 한 형제가 딱 들어오더니 숨을 팍 쉬더니 신부님 내가 3년 만에 성당에 왔는데 저거 앞에 보니까 안 걸리는 게 없다.
어디로 가?
여기
그중에
어디로 가?
가려래.
아니, 저쪽으로.
특별히 6번, 27번, 65번이 걸린다는 거예요.
저리 가라고 했는데.
아이씨.
이러면 100가지 중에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얘 왜 이래. 똑바로 좀,
네가 똑바로 못 봤어.
6번이 무슨 죄인지.
씨.
그래서 내가 보석으로 2번, 6번, 8번 하라고 그랬어요.
그 똑바로 가르쳐줘야지. 얘한테 말해.
알았어, 얘한테. 창창이 신부님한테 얘기해.
그 신부님한테 왜 그래.
차라리.
그러니까 우리 교우들은 이게 미사
또 좌회전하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참례를 해도 막 기쁘거나 아, 내가 좀 하느님한테 경배를 드렸다, 내가 오늘 정말 알렐루야 아멘을 했다, 이런 기분이 안 들어요. 미사를 해도 그렇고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성가소리 들으면 더 미쳐요. 내가 이 성가 이렇게 피정지도 나가서 부르다가 몇 번 죽을 뻔한 적도 있어요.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주여 임하소서 부르다가 죽을 뻔한 적 많아요. 어떻게 불러? <clears throat>
여기야?
아니야.
주여
200m인데.
좌회전하라고, 여기서.
어.
언제 숨 쉬어야 돼 이거. 이러니 죽는 거지. 이러니까 죽는 거지. 여러분들 개신교 이거 4분의 3박자로 불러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개신교. 주여 임하소서 내 마음에 암흑에 헤매는 한 마리 양을 태양과 같으신 사랑에. 얼마나 좋아. 근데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부르냐면 청승을 떨면서 불러. 청승.
둔포성당도 그러더라.
태양과 같으신 태양이 무슨 놈의 태양이
둔포성당 교우들도 청승이 늘어지게 부르더라 이거.
시골이라 이래.
그런 태양이 있어요.
있어.
그래서 성가하고 나면 힘들어, 힘들어.
당연히 있어.
막 기쁜 게 아니라. 그렇지 않아요?
기뻐 성가가 봉헌 시간에 성가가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데 축축 처지고 늘어져.
난 대림절에 제일 부르기 싫은 노래가 구세주 빨리 오사요. 그 노래 미칩니다. 그게 빨리 오라는 거예요? 오지 말라는 거지.
숨 막혀 죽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지.
횟집도 일본에 갖고 내가 회 정식시켰는데 회가 딱 2점 나왔어요.
그런가 봐.
이게 맛배기인가 보다 그러고 홀딱 먹었어요.
웬만한 사람들.
아무리 기다려도 회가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니까 그게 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횟집에 가면 뭐부터 나와요? 씻기 다시 나오죠? 개불, 멍게, 해삼, 전복, 낙지, 예? 꽁치 소금에 구운 거, 미역국, 조개탕 별게 다 나와요.
우와, 여기 물 질감이 장난 없는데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사진 한번 찍고.
호진님도 왔네.
이거 제 건데요. 맵도 진짜 이뻐요, 이게. 와, 저런 나라에 여행을 가고 싶다.
조개탕 별게 다 나와요. 그리고 그냥 또 회가 나오면 그냥 한 50점 나와요. 배는 꽉 찼는데 50점이 또 나와. 어떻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상추에다가 회를 올려요. 그 다음에 마늘하고 고추하고 된장을 찍어갖고 상추를 동그랗게 말아요. 그 다음에 목구멍으로 밀어 넣는 거예요. 보면 계속. 목구멍까지 찼어. 그래도 분이 안 풀려. 어떻게 하느냐면은 매운탕 또 시켜 밥 한 그릇 또 해갖고 그냥 내가 그냥 성령 기도회 갈 때마다 그냥 그것도 70, 80 그냥 아니 70, 80 썼으면요 골 아파요 당연히요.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무릎 아프고 허리 아파요 당연히. 아 그걸 그냥 와갖고 하느님 이양 신부님 이양 허리 아프니까 그냥 안수 좀 해달라고 그러면 그 나요 80년 동안 쓴 거를. 그럼 난 또 착하니까 해주긴 해줘요.
할머니 아프대요.
할머니 머리에 손을 얹고 아니 뭐 치유의 은사는 없으니까 머리에 손을 얹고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하느님 이 할머니 골이 아프답니다. 그런데 눌러줘요. 그런데 저는 치유의 은사가 없는 게 확실해요.
여기다, 여기.
우리 오홍진 신부님은 정말로 이 안수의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남진이네 게장 갈치.
이쪽 쓰러진다, 이쪽 100명 막 쓰러지고 막 이쪽 쓰러진다.
게장 먹고 싶어? 저기 게장 먹으러 가는 거야?
2층 젊었을 땐 2층 쓰러지면 2층 막 쓰러지고 그랬대요 정말로.
해 먹는다며 아까는 또.
근데 나는 그렇게
그럼 이 집으로 가?
통영으로 가면 해먹으러 그래, 이 집으로 가.
20년 동안 안수 기도를 했는데 쓰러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이, 정말이에요, 정말.
왜 가을이라 왜 좋은데?
쓰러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안수기도를 하면 누르면 내가 느껴요. 내 손에서 아무것도 안 나가는 게 느껴요. 누르고 있으면. 뭐가 나와야지 눌러줄 거 아니야. 뭐가 나와야지.
돌산대교 오다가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서 내가 3년 전부터 안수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느냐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누르고 있는 나도 한심하고, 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머리 디미는 교우들도 불쌍하고, 그러니까 서로 편안하자 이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아, 좋아. 내가 지금 오늘부터 하느님하고 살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빨리 나가서 택시를 잡아야 돼. 내가 기도하면은 내가 막 택시가 금방 올 거야.
앉아.
하느님이 보내줄 거야.
여기 어디 장애우 자리예요?
그래갖고 그냥 막 나가고 딱
빈 자리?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아, 장애인 자리 아니야.
하는데 하느님 딱 택시를 보내줬어. 역시 하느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셔. 이런 분은요,
돼도 돼?
저 차 나오니까 저기다 대라고.
신자가 아니라 환자예요. 환자. 이런 분들은 신자가 아니라 환자, 환자.
환자야,
하느님은
아, 여기가 참
환자.
특별한 일에 내 삶에 관여하시는 게
여수지. 남.